오늘 소개해드릴 텐트는 바로 공격형 텐트 랩 라톡 서미트입니다. 구성품부터 보시겠습니다. 구성품으로는 본체 하나, 그리고 디에이씨 폴대 두 개, 디에이씨 팩이 총 열 개 있습니다. 어, 자세한 스펙은 인터넷으로 찾아보세요. <laughs> 그게 더 정확해요. 어? 내가 막 전문 지식이 있어가지고 막 뭐 이벤트 원단이니 뭐 내수압이 얼마니 다 필요 없어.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시는 이 화면 옆에 딱 인터넷 창 키워가지고 검색하시면 스펙 아주 정확하게 잘 나와요. 음. 그대로 보시면 되고, 우선 설치 방법부터 보시겠습니다. 우선 텐트 본체를 펼쳐줍니다. 펼쳐준 이후에 폴대 두 개를 조립한 후 양옆, 입구에서 양옆에 있는 끝 모서리에 폴대를 찔러줍니다. X자로 찔러주면 되는데, 찔러준 이후에 텐트를 자립을 시킵니다. 정 가운데 찍찍이가 있어요. 찍찍이. 어? 벨크로가 있는데 그것을 감아줍니다. 감아주면 딱 중심이 잡혀요. 어? 팩을 박는 순서는 날씨의 영향을 엄청 받아요. 어, 이런 지금 바람이 거의 안 부는 상황에서는 그냥 자립을 시키면 돼요. 하지만 우리가 항상 산에 있잖아요, 거의. 어? 산에서 바람이 막 불어온단 말이죠. 그럴 때는 팩을 먼저 입구 반대편에 팩을 먼저 박아줍니다. 그런 다음에 폴대를 찔러 넣어주면 돼요. 간단하죠? <laughs> 이것도 아주 간단해요. 그렇게 하면 날아갈 일은 없거든요, 텐트가. 어쨌든 텐트를 완성을 시켰어요. 어? 완성을 시킨 다음에 가이라인이 총 네 개가 있는데, 요것도 바람 많이 불면 가이라인을 설치하면 되겠죠? 굳이 설치를 안 해도 돼. 원체 뭐 바람에 강한 텐트라서 뭐 따로 뭐 할 게 없어요. <laughs> 네, 디테일하게 한번 보실게요. 일단은 아까도 뭐 설명했듯이 뭐 원단, 이벤트 원단이죠? 야, 이 결로에 엄청 좋아요. 저도 말로만 들었지 이걸 구매하면서 느낀 건데 정말 결로가 적게 생겨요. 생겨도 겉에만 생겨. 뭐 안까지 투, 저기 뭐야, 투습이라고 해야 되나? 어? 안까지는 막 물이 젖어가지고 스며들진 않더라고요. 예? 라톡 바닥 자체가 내수압이 아마 만 정도 될 거예요. 예?
따로 뭐 프린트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어. 그 다음에 가이라인이 조금 이런 건 좀 아쉬워요. 뭔가 좀 약해 보여요. 예? 탱탱하긴 한데 조금 약해요. 그래서 아마 힐레베르그 알락에 사용되는 가이라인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그걸 좀 더 개량을 해서 설치를 할 것 같아요. 약해 약해. 텐트 뒤쪽으로 보시면 ventilation이 있는데 돼지코에 돼지코 완전. 응? 요 안에 철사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원하는 모양으로 할 수가 있어요. 요거 지금 조임 보이시죠? 요게 지금 안에서도 조일 수가 있고 열 수가 있어요. 어, 그런 점이 있고, 근데 이게 메쉬가 없기 때문에 안에 보시면 이게 잘 안 보일 거예요. 메쉬가 없기 때문에 안에 조금 벌레나 요런 어? 아무래도 여름에 사용하기엔 조금 어려운 텐트예요. 동계용이죠, 말 그대로. 뭐 없어요. <laughs> 낫죠? 제가 사용하시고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게 머리가 빼꼼 나오거든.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위에 보시면 자구가 있어요. 자구. 요렇게 요렇게 여셔야 돼요. 왜냐면 이제 눈이 많이 온 그런 이제 뭐 선자령을 간다, 밤새 눈이 내렸어, 어, 나는 상황을 모른다 이거지. 그럴 경우 이렇게 열어줘야 눈이 들어오지가 않아요, 텐트에. 항상 요렇게 어? 요 끝에서 이렇게 하면 안 돼. 항상 양옆에 딱 가운데 텐트 문 지퍼를 딱 고정을 시키고 항상 요렇게 열어야 돼요. 응? 여기 습관이 들어야 돼. 자, 요렇게 텐트 문을 여시면 내부 어때요? 이 관짝이요, 관짝 사실. 어? 텐트 끝에 보시면 이 이너 폴 자체에 고정을 시킬 수 있게 딱 맞아야 돼요. 근데 저 부분이 뭐가 문제냐면 약해요. 약해서 이 폴대 힘으로 잘못하면 뚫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슈구라고 운동화 보강제, 어? 그걸 발라줬어요. 저 밑에 이 안쪽 면이 아니고 이 텐트 바닥에 바닥에 이제 작업을 해뒀기 때문에 보강을 무조건 하셔야 돼요. 안 하면 뚫려요. 어, 그게 좀 주의할 점이에요, 이 텐트에. 어, 그거 말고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요렇게 텐트 문을 열었으면 이거 보이시죠? 요거랑 요게 있어요. 요게 보이시죠? 돌돌돌 말아가지고 고정을 시킬 수 있어요.
자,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고, 뭐 내부 아까 다 보셨지만 이 보시면 포켓 하나 있어요. 하나. <laughs> 포켓이 하나가 있고, 자, 아까 보신 ventilation 이렇게 안에서도 할 수가 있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. 자, 보시면 여기 찍찍이 보이시죠? 찍찍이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어, 노출 때문에. 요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벨크로, 보시면 벨크로에 이 텐트 고리를 작업을 했어요. 작업이라기보다 이 요 팔거든요. 요런 거. 요 텐트 고리 아마 이게 십일 밀리미터인가 그럴 거예요. 요걸 구매를 해가지고 요렇게 다 달아둔 상태고요. 요러면 조금 편해요, 조금. 응? 근데 텐트 피칭을 했을 때 딱 떨어지진 않아요. 이 벨크로에 이렇게 텐트 고리를 해둔 게 딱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. 하지만 조금 더 편리하다는 거, 그런 장점이 있고, 자, 다시 외부로 보시면 요 손잡이 같은 거 있죠? 요게 어떤 용도일 것 같아요? 요 구멍 있죠? 요게 ventilation 요런 게 아니야. 요게 지금 제가 그 암벽용 카라비너가 없어가지고 뭐 보여드리지 못하는데, 암벽에, 암벽에서 이제 카라비너를 달아가지고 여기 달고 암벽의 벽에 이렇게 구, 구, 구멍, 구멍이 뚫려 있어야 돼요. 손가락이 작아가지고 이렇게 나와요. 요걸 이제 벽에 딱 그 고정을 시키는 거죠. 이게 암벽 하시는 분들이 요 텐트 가끔 외국에서는 사용하는 거 봤는데 우리나라는 없죠, 잘. 뭐 요렇고 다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유, 아, 자, 들어왔어요. 이게 유격하는 것도 아니고 텐트가, 아유, 자, 딱 누우면 요 아까 보신 ventilation까지 올라오고, 자, 제 옆에 요 정도 공간이 남아요. 응? 요 정도? 여기에 보통 이제 뭐 배낭이나 뭐 이제 디팩이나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아요. 스펙상 이게 이 인용 텐트라고 <laughs> 나와 있어요. 말도 안 되죠. 근데 이게 면적으로 봐서는 두 명이 누울 수 있는데 진짜 극한 상황 아니면 누울 일이 없겠죠. 너무 협소해. 예? 힘들 것 같고, 자, 디테일하게 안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요렇게 돼 있어요. 요렇게. 요 구멍 아무것도 없어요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여기 어? 벨크로에 이제 텐트 고리를 작업을 한 거예요. 요렇게 요렇게 딱 안 떨어지죠. 요, 요 봉제선 라인으로 seam sealing 된 라인으로 딱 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. 요렇게 하면 대신 편리하다는 점, 그게 다예요. 그 다음에 그런 게 좀 아쉬워요. 텐트 고리가 없어. 이제 랜턴을 좀 걸고 싶은데 그런 거 이제 뭐 요렇게 카라비너를 해서 살짝, 근데 그 랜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내리더라고요. 흘러서. 어, 지금은 없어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, 예, 여튼 그렇습니다. 뭐 텐트 내부는 이래요. 그 다음에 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밖에서는 젖어요. 분명히. 어, 젖다, 젖는다기보다는 뚫고 못 들어오더라고, 이 안으로. 그래서 이 안에는 쾌적해요, 아주. 어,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문이 딱 요 정도야. 이, 이 허, 허리도 못 펴. 그러니까 맨날 나와서 밥 먹지. 응? 아이. 후. 어때요 여러분? 여기 딱 천장이 제 어깨 넘어서 딱 나온단 말이죠. 이런 경우는 안에서 뭘 못 먹는다. 마운틴처럼 베스티블 이런 것도 없어 이거는. 어? 그렇기 때문에 뭐 또 우린 또 낭만으로 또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또 감수해야죠. 라인이 이쁘잖아, 라인이. 오늘은 랩 라톡 써미트 리뷰 아닌 실사용기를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. 제가 왜 굳이 제일 불편한 이 공격형 텐트를 구매를 했을까요? 뭐 힐레베르그, 뭐 니악, 악토, 뭐 엠에스알의 어드밴스 프로 여러가지 텐트들이 있는데 제일 불편한 텐트예요, 그 중에. 하지만 제가 구매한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. 이 싱글 월에 대한 호기심. 저 같은 경우는 더블 월 텐트만 꾸준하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궁금했어요. 그리고 이 이벤트 원단, 소문만 듣던 이 이벤트 원단 정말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. 근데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 텐트 구매하는 것들도 이벤트 원단이 있으면 만약에 그런 텐트를 구매를 할 것 같아요. 싱글 월에 대한 조금 불신이 좀 사라지는 그런 계기가 됐던 텐트인 것 같아요. 대신 정말 불편해. 천정이 안 되니까. 천정고가 너무 낮으니까 너무너무 허리가 아파요, 저 같은 돼지들은. 하지만 라인이 살잖아요. 라인이 이쁘잖아요. 어? 앞으로도 정말 애정을 가지고 사용할 텐트인 건 확실하니까 앞으로도 잘해보자 그래. 같이 잘해야겠죠? 어, 최대한 많이 가고 싶지만 맨날 일이 너무 많아요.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!